택배 왔네. 또 망가지지 말라고 이것도 씌워져서 왔네. 야, 이거 지금 방금 이거 이거 내가 얘기했잖아요. <laughs> 여기 만져보세요. 무슨 에어 있는 걸로 보이시죠? 이대로 사용했으면 저세상 갈 뻔한 거예요. 이거 없어요, 가스가. 만 원짜리 그걸 아끼겠다고서는 참나. 그냥 이대로 해가지고 테스트 할 순 없잖아, 일회용이니까. 정작 진짜 물 진짜 수영 못하는 애한테 이거 입히고서 이것만 땡기면 돼 그랬는데 가스 없어가지고
가스 그럼 불량품이야 이거?
사서 끼라 이거죠.
어, 아니 그럼 충전이 된다고?
아니죠, 사서 끼야죠, 탱크를.
아, 여기 이렇게 비어있구나.
예, 난 여유분이 하나 있어요.
나는 패킹이 돼 있는.
손목시계용이 하나 있어서 여유가 하나 와 있길래 거기다 끼면 돼. 야, 이거 누구 내가 보트배 운전하다가 운전 못하는 애 이거 입혔으면 큰일 날 뻔한 거 아니에요. 기가 막히죠. 근데 보트배는 부력조끼를 해야지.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불법이에요. 이것도 확실한 부력조끼가 있어야 돼. 가스를 아끼냐, 아낄 게 따로 있지. 가스를 아껴버리네. 요거는 입으로도 불 수 있는 거야. 입으로도. 입으로. 배가 빵꾸 나서 물에 참식 될거 입으로, 입으로 불면은 <laughs> 부력조끼는 만들어지는 거고. 근데 요쪽에, 이쪽에는 여기다가 조립을 해야 돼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.
음,
이게 땡기면서 그 가스 탱크를 구멍으로 뚫어버려서 에어를 여기다 다 채우게 해주는. 확인 안 하고 있었으면 이거 뭐 저 세상 보낼 뻔한 건. 요게 송곳이 숨어 있어요. 요 속에. 이거 땡기면 송곳이 나와요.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째껴지면서 송곳이 여기로 나와버리는 거예요. 이 송곳 나온 거 보이시죠? 뾰족한 거.
음, 어, 좀 빠졌는데.
어, 네. 저거 안전장치.
아,
원인 분석했습니다. 이분은 이게 맛이 간 줄 알고 이걸 뜯어버리고 다른 걸 사셨어요. 근데 이 두 개를 이십만 원에 올려버린 거지. 근데 요거가 지금 새 거를 하나를 살려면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줘야 된다, 하나씩이.
그래서 내가 이분이 하나가 돌다 만다 그러더라. 그래서 그러면 내가 하나 부탁할게요. 한 번에 돌리지 말고 요거는 끄고 요것만 돌려보세요. 아, 요건 꺼놓고 요것만 돌려보세요. 독립적으로 잘 도는 영상을 보내주다. 예, 내가 뭐가 됐든 하나 값이니까 그냥 보내주세요. 여기 좀 뻐개졌더라고. 택배는 원래 올 때 뻐개져. 이건 뻐개질 생각했더니 역시나 좀 구겨져서 왔네. 그래서 지금 전원을 넣어봤어. 이게 접지라고. 얘도 접지 아니었는데 요걸 딱 플러스를 이우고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요것만 나는 할 줄 알았어. 했더니 요게 지금 서로 다 가지고 전원 공급이 돼서 얘도 같이 돌더라고. 같이 도는 게 시원찮아. 좀 바로 어, 얘는 답 나왔다. 얘는 다 바로 꺼버리고 얘만 켜놓고서 하니까 잘 돌아. 또 얘 꺼놓고 얘만 하니까 잘 돌아. 두 개 했을 땐 잘 안 도는 게 바로 보이더라고. 결론은 전원 공급을 못 시켜서 그래. 요게 지금 마이너스를 아니었는데도 얘가 돈다는 건 여기에서 전원 공급이 일로 훔쳤어 가지고 전원이 땡 딸린 거야. 또 이것도 전원 넣은 건 잘 만들었는데 누가 만들었는지 참 잘 만들었다. 결론은 잘 쓰겠습니다. 카센터 사장님들이나 내 거 보험 서비스 겨울에 하루에 이백오십 개씩 일주일 내내 쏟아질 땐 이걸 차에다가 실어드리면은 빵꾸도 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안전장치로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거지. 아니면 날 도와주는 한기가 갑자기 컴프레셔가 맛이 갔어. 그럼 이거 그냥 바로 조석에 실어버리고선 에어 니플만 그냥 저기다 꽂아버리면 전체 에어를 다 살려버릴 수가 있고, 응급처치용으로 만들어두면 빌려줄 수가 있어. 두 개가 생긴 거잖아. 나는. 잘 쓰겠습니다. 그냥 멀쩡한 겁니다 다. 나는 뭐 어떻게 보면 돈 버는 거죠 뭐. 이제는 분리해서 쓸라면 분리해야죠. 두 개를 분리해야 서로 쓰지. 나는 잘랐고 얘는 이렇게 해서 그냥 쓰지 뭐.
이렇게 해서 출동을 다녔던 것 같아. 두 개로 에어로 빨리 만들려고.
아.
나는 이 충전식, 충전식 드릴이 있어가지고 에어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 오로지 바람만 넣으려고만 만들면 되는데, 결론은 이렇게 하면 임팩을 쓰겠다는 건데 혹사시키는 거예요, 컴프레셔를. 이제 분리해서 요긴하게 쓸 수가 있죠. 겨울에 저 차들의 에어가 얼어요. 그럼 이게 꼭 필요해요. 졸지에 두 개가 생겨버렸네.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아이고, 이분은 초보자였었나봐. 좀 오일이 하나도 샌 자국이 없고 깨끗해, 오일이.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작동됐다 맞다 하니까 임팩은 빨리 돌려야 되겠고, 그러니까 또 컴프레셔 바꾸고선 이거를 내는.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어쨌거나 깨끗해. 오일도 삐지고 나온 게 없어. 그 말은 사용을 안 했다는 거예요, 별로.